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1.
줄까?
이겨봅시다.
네.
아이.
자리야.
가라. 라잔 듯. 위도 있다.
우리 오른쪽. 오른쪽 뚫자. 이거 투방이니까. 그래서 오른쪽 망하네.
아나, 아나 필. 컷, 컷, 컷.
라인, 라인, 라인.
제 탱커진도 피 관리 안 되거든요.
시 계속 하자.
밀어드릴게요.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아이고, 하나 없다, 우리. 이거 겐지 형 봐줄 수.
야, 야타, 야타 원일이야.
자리야님, 시그마이 살아봐.
바티 원이라, 바티 원이라, 우리. 오케이. 천천히 밀어봐, 천천히.
라인필, 컷.
밀어봐, 밀어봐. 라인님 밀어봐, 라인님 밀어봐.
자리야 가자. 자리야 가자, 자리야.
자리야 보세요, 자리야 보세요, 님들.
아, 반벽 만들게, 반벽 만들게. 시그마 이거 잡을 수 있어? 나이스. 아, 까비.
잡았어, 잡았어. 내가 잡을게.
나이스.
얘들아. 와봐, 일로 와봐. 이선 겐지님 와봐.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뒤에 겐, 뒤에 겐, 어.
잡아, 잡았어. 일로 와봐. 완성이 바로 와.
정문에 위도 째고 있다.
어, 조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반벽 쳐.
이거 바티공 화강 바로 가자. 바티공 화강.
홍광 갈 준비하자.
오케이. 이거 아나요. 겐지 봐, 봐봐. 나이스. 쟤네 똥거 본다.
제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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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나타.
쟤네 똥거 본다.
나왔고. 자리야 가자, 자리야. 2층 먹어봐. 기다려봐.
아니, 정면 가도 돼. 정면 가도 돼, 라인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정면 감. 시그마니 2층 먹어줘.
2층 안 먹어도 돼. 어.
나왔고.
나이스, 라인님. 쟤네 피관리 안 돼, 피관리 안 돼.
라이필, 라이필, 라이필.
불사 들어오면 되는데. 아.
가비. 뭐, 나노 겐지 바로 가자. 쟤 자리야 필이거든. 계속 필이야. 천천히 해봐. 라인 방금 계속 갈아줄게.
나 방벽 관리 좀. 우리 하나 없다?
아, 나 힐 줬는데. 우리
할만한데, 할만한데.
밀어봐.
나노 겐지 안 되고 솔 겐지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라인 부조 고정해줄게. 겐지 나본다.
됐다.
야, 아나 비트 못 받았어, 아나 비트 못 받았어.
빨리 와봐, 와봐.
뒤에 겐지 있거든, 일단. 루시 보자, 루시 보자, 얘들아. 루시 봐봐.
아, 이거, 아니, 시그마니 어디 갔어?
라인이 형 그거 아니지? 그러면 안 되는데. 겐지, 필, 까비.
야, 이 게임 왜 이러는데?
그 가서 안 와도 없는데 잘려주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생각했을 때. 까비.
아, 망치 있어. 한번 가보자. 자방 없다, 상대.
근데 위도 필! 피가 보자. 라인 보자. 아, 윈스 보자.
자리야 누웠다, 자리야 누웠다. 자리야, 자리야.
루시오 뛰었어, 루시오 뛰었어.
자리야 커, 자리야 커. 솔라이스.
이거 거점 와봐, 거점 얘들아. 거점 쪽 와봐. 거점 쪽 땡겨면서.
좀 가고, 까딱 하는 중. 겐지 뒤에 있다.
야, 겐지 아나 볼건 보던가.
겐지.
나 오른쪽 가는 중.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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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둠 보자, 둠 보자.
준비, 준비, 준비.
인스 봐봐, 인스 봐봐, 인스 필. 오케이.
어, 아나, 아나, 아나.
거점 정리해봐.
아나, 산다, 나 산다. 아나, 아나.
하나 보자, 하나 보자.
아나 커, 아나 커.
자, 햄스 보자, 햄스 보자.
클릭.
또 일부러 뭐 하려.
4, 3, 2, 1.
앞에 있지 마요, 이거.
시작됩니다. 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라인 자리야.
앞에 있지 마요, 라인님.
네.
이거 아나 형 메인탱 위주로 케어해줘. 어. 안에 들어와, 아나님. 어, 그거 있지 말고.
오른쪽으로 온다, 오른쪽.
안에, 안에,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마이크 되면 마이크 하세요, 안 하세요?
라인, 라인, 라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빠질 수 있는 길이 없어. 겐지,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위도님 안 보여, 위도님 안 보여, 위도님 안 보여, 위도님 안 보여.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라인 캐리요.
아이고.
라인 죽여, 라인 죽여.
라인 퓨버.
얘 뒤에 겐지, 뒤에 위도 있다, 얘들아. 여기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이에요.
또 필, 또 필, 또 필, 또 필.
야, 위도, 호, 위도, 뒤에, 뒤에 위도, 뒤에 위도.
겐지 못 필이야, 필이야. 스킬 없는 거야, 스킬 없는 거야.
빠질게요. 저 거점으로 빠질게요.
오케이.
저 반복 해줘,
라인 케어,
아, 라인 케어, 안
채워줘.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다음, 다음.
오케이. 아니, 다시 방 안으로.
라인 밀까? 라인 밀까? 어이구, 이런.
아, 주방.
좋았고.
할만해, 할만해. 무조건 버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야, 야, 라인부터 가볼래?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좀 길게 가면 내가 뭐라도 해줄 수 있어. 근데 바로 잘리면은 우리가 할 게 없거든? 천천히 할게.
이거 뽕선 갈래? 뽕라인 갈래? 뽕도 말까? 차라리. 아니, 내 공 채우게 그냥 뽕라인 하자. 뽕 좀 채우고.
하나님 hiding 조금만 해줘. 아, 맥크리긴 하다. 나 둠피님 내가 케어할게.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이러면 한 턴 버틴다, 한 턴 버틴다.
둠피 내가 케어할게.
천천히 해.
민수 형 안 보여?
야, 맥크리 났다, 쟤.
맥크리여서 할만해. 나 랠리 또 있다. 너 아나 형이 포지션 잘 잡아줘야 돼. 케어 내가 이렇게 잘해줄 테니까.
어, 깝이다.
이거 나 윈스턴 뛰면 뽕 가능?
망치 있다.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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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땡겨, 땡겨, 땡겨.
라인 컷, 라인 컷.
맥크리 쪽까지, 맥크리까지. 맥크리 잡았어. 아나까지
들어갈 수
밀어봐, 밀어봐.
아나까지.
있나?
쭉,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어, 가는, 가는, 가는.
이 포인트, 포인트 봐줘야 돼, 근데 한 명.
오케이.
아, 나, 아, 눕히지 말아야겠다.
나이스.
빠질게.
아나 형, 쏘리. 10초만 비비자, 5초만 비비자.
추가 시간 만들어 했는데.
추가 시간, 추가 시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점수 2대 3, 2, 1.
어차피 막.
남은 시간 60초.
그냥 거점에서 할게요.
예. 오케이, 라인님은 그 라인 싸움만 해줘.
드레 있다.
라인 싸움만.
드레 오른쪽 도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트레 견제랑 나랑 겐지만 봐. 트레 견제만.
오른쪽 돌면 말해줘요. 그리고 왼쪽에 한조 조심해, 왼쪽 한조 조심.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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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필, 라인 컷.
살아봐, 라인, 살아봐, 라인, 살아봐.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다.
할게요.
나 힐 좀, 나 힐 좀. 다시 갈게.
쪽에 한조, 아, 오른쪽에 한조 들어있어, 방에.
이거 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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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달배.
천천히, 좀만, 조금씩 천천히.
우리 뒤에 트레 있다. 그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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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뒤에 트레 있대.
뒤에 2층에 트레 있다.
네네, 빠질게요.
라인 빼봐요, 라인 빼봐요.
저 달벤 천천히. 이거 길게 싸우면 나도 본다.
천천히, 천천히. 뒤에 트레 있다.
달벤, 달벤, 달벤. 아, 나 죽는다. 브린 가능?
돌 나돌. 돌진.
아, 나도 보는데. 이거 할만하냐, 얘들아?
할만하긴 해.
아,
아쉽다.
까비. 나도 있어, 나도 있어. 7분 끄세요. 웬만하면 먼저 걸어줘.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정리해, 정리. 포인트 트레, 포인트 트레. 포인트 트레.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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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뺐다. 나이스. 나 콜하면 잘 봐주고. 나도 빨리 채울 수 있거든?
라인, 토르비욘. 라자 토르비욘에.
예.
왼쪽 돌죠, 왼쪽 돌죠. 얘 주방자방에 있어가지고 살릴게요.
메인가? 아, 토르트레네.
네. 받아먹자, 받아먹자.
아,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할 수 있어요?
손가락 빠진다.
아이고. 다음 턴 가자, 다음 턴. 다음 턴 가는 게 이득일 듯.
이거 해볼래? 천천히, 천천히. 라인 천천히 해볼래?
아, 반벽이 없어서 천천히. 오케이, 고고고.
나노 라인 한번 돌릴게. 기다려봐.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아, 나도 못 줬다.
할만해.
이거 뒤에 라인 볼 수 있어. 라인 봐야 돼.
아니, 감.
나이스 라인. 이거 버티고만 있어. 방법만 들어, 방법만 들어, 방법만 들어, 방법만 들어. 이거 나누게 낫게 그냥.
아니, 반벽만 줄게요.
힐러 없어.
저 지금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어떻게 이득 됐다. 나도 안 해. 화물 밟아줘. 포인트 밟아줘. 나가지 말고.
라인 가요.
저 가도 돼요?
라인 형 천천히 힐 없어.
네.
빠른데 실수 꺼줘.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브리 힐 줄게. 왼쪽 토로 포탑 부술 수 있어, 얘들아. 브리 힐 줄게. 브리만 힐 줄게. 아, 이거 브리님 너무한 거 안 해. 케어했다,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했어요.